됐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저야 멈춰봐. 저야? 여기 안에 들어와. 우리 가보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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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엄마 비 오는 것 봐.
그래?
여도, 어도,
엄마도 보여, 비 오는 거.
어도, 어도, 어도.
야, 저기, 어, 이쪽으로 가자고?
응.
가자, 이제.
응.
가야 돼. 빠빠이.
또,
어, 엄마랑 여기 건너.
또, 여기.
안 돼, 안 돼.
차차. 아파. 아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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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어디 아파, 거기?
응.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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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어, 코?
됐다. 엄마 여기.
됐다.
준비, 준비. 유유유유야. 엄마. 아, 따다.
Yo.
왜요? 안 돼.
No, it's not. Whales aren't in the park.
따다.
Yeah.
왜요? 돼.
I'm looking at you.
왜요? 돼.
Whales are there.
Yeah.
이제 좀 걸어갈까, 우리? 네, 여기. 우리 더 이상 못 가? 자, 이쪽으로 더 걸어가자. 그렇지, 선글라스 쓰고.
아니.
아니?
아니.
In his mouth, he's barking and he's put eyes up. <laughs> So
네.
oh.
네.
Oh.
지나갈게요.
아니요. 아니에요.
지나갈게요.
아니요.
엄마, 똑똑. 지나갈게요.
여기요.
네, 고맙습니다.
엄마.
네. 태호 나갈래? 엄마랑 갈래?
이렇게 해봐, 엄마처럼. 이렇게 해봐. 못하겠어? 태호 갈래? 일로 와. 아니야? 못 가겠어? 들어가자.
잘 막아야지, 잘 막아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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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신발 젖어도 돼. 젖었어? 태호 언제 나왔어 또? 태호 조심해. 저 갑자기 물쳐. <laughs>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태호 엄마 봐봐. 태호야, 자동차 뽑았어?
Can you do me a picture? Look at me.
응, 이거. 빠빠.
봐봐. 태호 어디 가요?
집에.
어제 사고 나가지고 운전 못하잖아.
아니, 옛날에 있어.
운전할 수 있어?
They are ready. 1, 1,
는, 3,
2, 3, 3.
4. 엄마 어디에 물 넣는 거야?
어?
어디요?
안 돼요? 빨간불에 건너면 안 돼요?
응.
응. 태호야, 초록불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걸어가도 돼요?
아니요.
네? 걸어가면 안 돼요?
어. 또 이거도.
하츄핑 어디 있어, 태호야? 하츄핑이야? 어, 맞아.
이거도. 네. 이모야.
잡았다! 뭐야, 너 이모 오니까 왜 갑자기 이모한테 갈 거야? 이거 들을 거야? 야, 아들! 태호 뭐 먹어?
응.
옥수수. 뭐라고?
또, 또.
어. 태호 뭐 먹어?
또, 또.
아이나! 아리나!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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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어, 잘한다. <laughs>
아, 차가워.
차가워?
아, 차가웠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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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태호야, 빵. 어?
아, 차가워. 아, 차가웠다.
아니, 저렇게 앉아서 할래? 일로 와봐.
상대가
깊은 데가 좋아? 아이나 깊은 데가 좋아?
빠빠.
아유, 무거워. 오! 태호 다시.
아, 아빠지, 아빠지.
할아버지 어디가? 삼촌, 그래.
사탕.
오, 태호. 오!
봐봐.
어, 이거 봐. 다시 봐봐. 오!
오빠.
오, 오! <laughs> 오!
엄마, 이쪽이 따뜻한 물이야.
아, 이쪽이 따뜻하. 저쪽은 차가워?
아. <laughs> 엄마 움직인다.
태호야, 갈래? 집에 갈까? 태호 재밌어? 이거 주세요. 춥잖아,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데 누나랑 엄마랑? 또 내 말 안 듣지? 태호야, 아이스크림 먹을까? 태호야, 태호야, 엄마 말 좀 들어봐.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니요.
<laughs> 태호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있다.
<laughs> 태호야, 편의점 있어? 태호 어디가? 태호 계단.
치즈.
어느 거 태호는? 뭐?
치즈, 치즈.
치즈?
이 그래요.
그거 먹을래? 그래. 그거 안 흘리고 딱 좋아. 태호는 그거?
하나.
하나, 잠깐만. 태호야, 삼촌 차 좋아?
응.
태호야, 엄마 차 좋아?
응.
삼촌 차가 더 좋아? 엄마 차가 더 좋아?
좋아.
그냥 둘 다 좋아?
걔가 현명한.
둘 다 좋아?
응.
어, 맞아.
우회전?
그럼 이제, 아니요, 직진이요. 엄마 차 계속 탈래?
아니.
<laughs> 아니래잖아.
좋다며.
Arin? This will be hard.
우와.
Take it to you.
또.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Teo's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태호의
영어로 해야지 알아듣지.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birthday to you.
to you.
you.
Happy birthday to you.
Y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Teo.
나는 왜 안 해?
Happy birthday to you.
태호야, 불어, 불어.
얼른 꺼.
Fua, fua, fua.
우와!
우와!
<laughs> Wow, Teo, what have you got?
축하합니다, 태호.
타요야!
어, 태호야.
이거 봐!
이것 봐.
타요!
파이어.
이거 봐요?
네가 사온 거.
Whoa, what have we got for Tay?
머리 사셨네.
태태!
Tay Ben!
태태!
아리나 핑크거래.
짜잔!
<laughs>
우와!
반지
What, Tay, what have you got?
저거 봐. 너 삼촌 이따 갖다 줄게.
태요, 태태, 좋아!
이거 봐봐.
Teo!
나도 이거요.
아리나 꽃은 남편
Whoa, it's yellow!
예요?
Yellow!
태태요?
Yeah,
엄마, 예요! 좋아. 엄마, 나 노란색 생각하고 싶어.
Oh. <laughs>
짜잔!
Oh no.
내가 태호, 그럼 태호 편.
짜잔!
아직 타요 저기.
짜잔! 짜잔!
야.
이거 태우!
태호 거.
태호 거야.
Teo!
포크레인.
태호 이거 봐.
Teo! Look at Oma!
할머니가 사줬는데 포크레인? 그게 뭐야?
<laughs>
짜잔!
아리나 이것 봐.
짜잔!
태호랑 같이 봐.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알았지?
아이고 내가 미쳤어.
It's...
짜잔!
태호랑 같이 봐. 내가 삼촌 사준.
Oh no.
아유.
어구구!
어구.
조립 좀 해줘.
What?
장난치기 시작할래 이거.
어구구!
태호야, 이거 누구 거야? 포크레인?
오! 아린이가 다 했다. 그 다음에.
이거 누가 사줬어? 안 들려.
삼촌 없어.
오케이.
누가 사줬어?
I think we need to go to the sand.
할머니 할아버지 가신대.
아니, 태우. 태우.
태호 어디가?
태우.
내 얘 가라막고 야 봐봐. 다 하는데 잘 못 간대잖아. 가로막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Teo. Happy birthday to you.
우와,
Yay!
태호야 생일 축하해.